자, 여기 가야죠. 아, 진짜 동굴 좀 없애줬으면 좋겠다. 진심. 자, 때리고 있죠. 음. 오메 시원한 게요. 이 맛에 파워드래곤 쓰지. 진짜. 네. 일반이 최고야. 얻는 건. 진짜 뭐 영웅 가면 뭐 쫄작, 아이, 쫄작 못해. 아우, 나 진짜 이게 승질나서 미치겠네. 저 패치 좀. 요즘 유아이 패치 많이 하던데. 음, 빛의 탑이네요. 안 가. 응, 안 가. 여기가 재밌죠. 고기방, 어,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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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혹시 한 번 더 가면 주나? 그럼 궁금하긴 하네요. 일회용이라는 뜻이 혹시 주긴 주는지 한번 보죠. 누르고 나서 얻는 건지 그건 궁금하긴 하네요. 어? 주는데 한 번 떨어질 때까지는 유효한가 봐요. 음, 어, 괜찮네. 테스트 영상으로. 이제 하나 남았네요. 아, 빛의 탑 안 가. 음, 너도 안 가. 야, 세모가 왜 이렇게 안 뜨냐? 나 장난. 여기 있다. 검은 로브의 사도. 빨리 죽으세요. 너가 잘한 건 무엇이다? 죽는 거다. 음. 진짜 잘 죽네요. 착해. 자, 이제 또 오백, 오백 다이아 써봅시다. 설리반 나름 육성이죠. 좋은 것 같긴 해요. 뭐 엄청 좋은 것 같지 않은데 리뷰를 해보고 싶어서 가봅시다. 알았어요. 빨리 돌리세요, 할아버지. 돌 굴러가요. 당연히 이거지. 뭘 이거 고르냐. 딴 거 고른 사람 있어? 아, 극혐. 아, 아, 다이아 진짜 아깝다, 근데. 웬만하면 그냥 주는 대로 받아야겠다. 이제 느꼈어요. 이거는 다이아 쓰면 낭비긴 해요. 뭐 설리반 노리면 뭐 나쁘지 않지만 칠백육십사 개밖에 안 남았네. 여기서 발록 장신구 뜨긴 뜨는 건가? 다이아 얼마나 쓰게 하려고? 아우, 이천 개까지만 쓰겠습니다. 원하는 거는 프리스트랑, 프리스트랑 설리반 아니면 없고요. 예, 성, 뭐, 풍선은 한 이만 개 주면 생각해 볼게요. 이만 개 주면. 그 랜덤 장비는 랜덤 장비는 그냥 뭐 뭐라 해야 되나? 발록 아니면 안 할게요. 예, 발록만. 야, 짰냐? 짰냐고? 야, 설리반. 야, 이거는 확률 주작이죠. 뭐, 백 개도 주네. 보기에는 공평해 보이면서 공평하지가 않네. 철컹철컹 하고 싶으세요? 뭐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잠깐, 좀 다이아가 는 것 같다, 좀. 아까 방금 이, 사십오 개 아니었어요? 아닌가? 계속 이십오 개였나? 지금 다이아 다시 돌리는 게 말한 거죠? 아, 뭐 럭키도 안 뜨고 뭐도 안 뜨고. 아, 내 다이아 아까, 오! 됐다! 아, 떴다! 럭키 설리반. 오, 드디어 떴다, 씨. 여러분, 이게 바로 대잭팟입니다. 이걸 내가 돌리면 미친 거지. 네, 설리반 육성 얻었습니다. 하, 아, 살 것 같다. 아, 힐링돼요. 가버렸! 아, 어딨어? 대잭팟. 뭐야? 뭐야? 서버 연결 끊겨서 안 보였어. 아, 극혐. 찍고 싶었는데. 이렇게 해서 설리반 결국에 얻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멈출 대잭팟이가 아니죠. 설리반 리뷰를 바로 해볼까요? 설리반 얻자마자 바로 삼 강 해버리기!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재료가 삼 강 가야죠. 어, 잘못 넣었다. 그래. 바로 갑시다. 설리반 얻자마자 바로 회마냥, 활어마냥 바로 키우겠습니다. 음, 요즘에 쫄작하고 있었는데 잘 됐다. 야! 설리반 플러스 일 강. 자, 알강은 또 가야죠. 어후, 손가락 아파. 설리반 플러스 이 강. 가자! 자, 설리, 서, 설리반. 여기 있다. 비속성. 어, 좀 살 것 같다. 플러스 삼 강까지. 와, 십만 골드네요. 크, 멋져 불어. 설리반 바로 얻었네요. 근데 다이아를 천 개나 썼어요. 천 개 빡개라고 할 수도 있죠. priest도 얻었으니까. 네. 천 개 시계 아니죠. 옛날에 priest를 이거 삼만 원인가 이만 원에 팔던 거죠. 불과 두 달 전에. 그거를 오백 다이아 먹었으면 야꿀이죠. 자, 그럼 바로 부화시켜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재물 하나 바쳐야겠네요. 제발 설리반 좋게 나와주세요. 넌 빨리 죽으세요.
어이구, 얘가 액땜 다 했죠? 오씨, 뭐야 이거 실합니까? 뭐야, 재미 왜 저래? 자, 랭킹 포인트도 먹어야 되니까, 네, 삼십일 렙만 찍어주고 버려야죠. 이십오 렙만 찍자. 뭐야 이거? 그레이드 폰 뭐야? 포텐티얼. 와, 뭐가 바뀌었어요. 등급이. 잠깐만, 뜨나? 자, 얘 갖다 버리고 일단. 너, 나 풍선 왜 이렇게 많냐 근데? 근데 풍선이 왜 천 개가 넘지? 아, 저거 설마 다 주나? 아, 저게 다시 뽑기가 아니고 그냥 주는 거구나. 다 줬네? 어? 아, 이게 다시 뽑기가, 아, 계속 돌리는 거구나. 다이아로. 아, 여러분 이거 해자입니다. 그냥 날아가는 게 아니고 그냥 주는 거예요. 다시 다이아로 더 뽑을 수 있는 거지 날아가는 게 아니네요. 아, 좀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솔직히. 그래도 괜찮다 생각했는데 개이득이네요. 자, 그럼 설리반 플러스 삼 강 가보겠습니다. 오메 오메, 목요일날 생방할 때 까면 되겠는겨. 이렇게 설리반 플러스 삼 강 바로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아까 설명 읽을걸 젠장. <laughs> 잠시, 아니 아니 아니, 여기서 읽으면 돼요. 여기서 읽으면 돼요. 자, 여기 설명 있죠? 용의 보옥에서 태어나 아름다운 깃털로 적을 현혹하는 드래곤. 자신 외의 모든 것이 아름답지 않다고 생각하며 항상 눈을 감고 다닌다. 소문에 의하면은 현명함의 사도를 만날 때 눈을 뜬다고 한다. 바로 저를 말한 거죠. 찡긋. 아, 죄송합니다. 빛의 환희 방어력 십오 퍼센트 상승. 추가로 아군에게, 아군의 식성, 식, 식성? 아, 신성 속성 드래곤이 있으면 노에마, 홀리 이런 애들이죠. 자신의 공격, 자신은 공격하지 않는다. 응? 자신은 공격하지 않는다? 좋을 수도 있는 거죠. 공격을 안 한다는 거니까. 아군이 더 많이 때린다는 거니까 엄청 좋은 거죠. 딜러가 더 때린다 이런 뜻이니까. 탱커는 안 때리는 게 개이득이긴 하죠. 어, 그럼 좋은 거네요. 상당히 키울만 하고 빛속성이라 저 요번 전략전 할 때 쓸만 하겠는데요? 쓸만한 게 아니라 좋은데? 진짜 좋네. 자, 그러면 어린이 상자 주세요. 제발 발로칸만 주세요. 주면 내가 삼만 원 더 지릅니다. 삼만 원 진짜 질러요? 힐로시도 얻어야죠. 도감도 먹혀야지. 뭐 플러스 삼강으로 준다는데 잠깐만요. 럭키 갔어!
이게 몇 분짜리야, 근데? 편집해서 올려야지! 화면 막 누르고 있죠? 와, 럭키가 한 번 안 떠? 아, 제발 럭키 한 번만 주세요. 럭키 한 번만 주세요. 럭키 한 번만. 아, 진짜 럭키가 언제 뜨는 거지? 아니, 아무로나 주든가. 어, 럭키다! 럭키다! 아니네? 어, 근데 왜 렉 걸린 거지? 이거 럭키, 럭키인가? 어, 나 이제 럭키가 뭔지 모르겠어. 두 번밖에 안 따봐서. 이게 럭키인가? 아, 너무 빨리 열리네. 어, 이제 한 세 번, 네 번, 세 번 남은 것 같은데? 어우, 제발. 이건가? 아닌데. 아, 왜 이렇게 빨리 열려, 다. 아, 나도 발록 장비 하나만 줘. 저번에도 안 주더만. 아, 나쁜 놈들, 씨, 변비나 걸려라, 씨. 치료 걸린 놈들. 아, 아닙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해봤어요. 칠백오십오 개 남았네요. 난 세 개만 더 먹으면 되는데, 세 개만 더 주지. 이 두축 천 개는 먹어서 어디다 써요, 근데? 리뷰할 때 쓰나? 오, 뭐야, 여기도 백오십 개 주는데? 내가 벌써 이렇게 많이 돌렸다고? 아, 다이아로 돌렸죠. 이거는 이번에 아티팩트가 아니고 전설, 전용 장신구 뽑기네요. 이거 육성은 뭔지 모르겠고. 일단은 무조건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구백 개 뭐냐? 어, 괜찮은 것 같네요. 이 풍 터트리 뭐 주나? 안 주네. 아, 실, 설리반 얻었습니다. 이제 좀만 더 얻으면 돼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